미리 보는 2024년 갑진년 58세 정미생 운세 준비했습니다.
정미생들 내년에 58세 되시죠. 이 정미생들이 올해 건강으로 좀 이게 깔끔됐다고 하면 내년에는 건강에 빛이 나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 빛이 나는 운이 들어와 있고, 사업으로는 사업이나 전체적인 운으로 볼 땐 큰 흐름에 이렇게 기운을 타기보다는 무해무탈한 운이다. 왜냐하면 물이 흘러갈 때 곡선이나 직선을 흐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낭떠러지 떨어지기도 하고, 근데 이 정미생들은 내년에 직선아 직진 이렇게 직진을 쭉 가는 운이지 큰 흐름의 변화를 갖거나 그 흐름을 타진 않는 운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정미생들, 이 58세 나는 이분들 갑진년 해운년에는 건강 발언을 많이 하셔야 돼요. 내 건강을 내가 스스로 지켜야 되는 운이 들어와요. 이게 남자분이 됐든 여자분이 됐든 내 건강을 내가 스스로 지키지 않으면 건강으로 하여금 내가 놀래는 일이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업이나 일적으로나 뭐 전체적인 기운을 볼 때에는 그냥 이게 평범한 길을 걸어가는 운이지 거기서 큰 흐름을 타거나 큰 변화가 있거나 큰 어떤 기운을 받거나 이런 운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아닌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이 정미생 나는 분들은 내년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됐든 뭐 사업이 됐든 뭐 직장이 됐든 가정이 됐든 큰 변화를 두고 싶거나 큰 뭐 어떤 바람이 있다고 하면 내년 상반기에는 그 기운을 그렇게 욕심내지 마셔라. 욕심내지 않으시면 내년 하반기에는 그 기운이 어려움풋하게 보이니까 내가 볼 땐 내년 상반기에 정미생 나는 분들은 앉은 자리, 내가 지금 현실에 처해 있는 걸 잘 지키시면 그걸로 감사한다 하는 운으로 보인다. 그 반면에 건강은 좀 많이 챙기셔라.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그리고 내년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면 이분들은 남자분과 여자분이 나눠서 볼 수 있는데, 남자분들은요 내년에 잘못하면 직장 다니는 분들은 자꾸만 직장을 뜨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어요. 직장을 바꾸고 싶고 뜨고 싶고 새로운 걸 찾고 싶고 이런 운이 들어올 수 있고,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뭐 어떤 뭐 크게 늘린다든지 확장한다든지 벌린다든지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기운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그리고 가게 하시는 분들, 이분들도 예를 들어서 뭐 딴 자리를 옮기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는데, 상반기에는 그런 기운이 내가 볼 때는 흐름이 조금 세지 않으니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심사숙고해서 둘러보는 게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자분들은요, 이분들은 내년에 자손들로 하여금 이렇게 좋은 소식, 결혼운이나 자손이 늘어나는 운이나 이런 운이 들어와 있다. 여자분들 가정적으로. 그러니까 내년에 근데 계속 말을 똑같은 말을 자꾸 하는데 자꾸 이 정미생 나는 분들은 건강을 잘 챙기라 소리만 나와요. 건강 잘 챙겨라. 내년 수에 건강으로 많이 놀래고 남자분이 됐든 여자분이 까충될 일이 있다. 그리고 내년 상반기의 흐름은 큰 변화가 없으니 큰 욕심 내지 마시고 무해무탈하면 감사합니다 하셔라.
라는 소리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미생 나는 58세 되는 이분들은 갑진년에 상반기 기운은 잘 타고 잘 멈추고 내가 나를 위해서 잘 흘러가라. 남의 노는 물에 휩쓸리지 마라 라는 소리가 나오니까 내년에 상반기까지는 잘 넘어가시면 좋겠어요.
이게 정미생 분들의 이 팔자가 좀 좋지 않다 전반적으로 이런 얘기도 좀 있더라고요.
네. 네. 좋지 않다. 뭐 어느 띠는 좋겠어요? 내가 볼 때는 어느 띠도 다 그런 기운은 있어요. 있는데 여기서 좋지 않다라는 얘기는 뭐 어떤 얘기냐면 내 사주팔자대로 가면 좋은데 사주팔자대로 못 가면 무지 힘든 사주가 인 건 맞아요. 그러니까 이 정미생 나는 이 사주들을 들여다보면 이 남자분들과 여자분들의 사주가 확연하게 다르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이 여자분들의 사주는 험한 일을 못하는 사주예요. 쉽게 말하면. 근데 앉아서 노는 사주팔자가 못 돼요. 그러면 내 직업을 갖든 내 일을 하든, 근데 이분들이 직업을 갖는다는 모든 직업이 다 어울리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직업이 어울리는 사주예요. 어떤 특정 직업. 근데 그 길로 가면 이름이 있고 명예가 있는데 그 길로 못 가면 놀 팔자는 아니란 얘기죠. 그리고 남자분들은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왜 뭐 활동적이거나 센 일은 못하는 사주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정미생 나는 분들을 뭐 보편적으로 볼 때 사주가 좀 세다, 뭐 바람이 많다 이런 소리를 하는데, 그건 뭐 어느 나이에나 그런 끼는 있고, 내가 말하는 건 사주팔자대로 가면 좋은데 못 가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좋은 말씀 감사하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